짜잔. 제 포카홀더 보여드릴게요. 짠.
오, 이거 너무 예쁜데?
그럴 것 같아. 취향일 것 같아.
이게 정말 예쁩니다.
어제 이것 때문에 4시 반 취침. <laughs> 제가 재밌었다. 인사해. <laughs> 준군, 내가 갈게. 조금만 기다려. 아, 예. So yummy yummy yummy. <laughs> 너무 감탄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배고파요. 맛있긴 해. 너무 기대가 됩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입장. 여기 아, 잠깐만. <laughs> 이거네. 30분 남았는데 지금 줄이 이게 말이 됩니까? 좀 당황스럽습니다, 굉장히.
메뉴 말씀해주세요.
저희 예로롱 칵테일 하나, 한노아 파파쉐이크 하나, 기다릴게 케이크 하나, 외요외요의 아이스크림 와플 하나 하고 비빔국수.
하나 하세요.
네, 하나요.
그 와플 한정 메뉴 이렇게 맞으실까요? 56,000원 결제할게요.
자리 잡아주세요. 야, 그래도 예준이 거 받았어.
너가 원하는 애들이 없어. 어, 노아. 밤비랑 같이 앉아. 뒤에 밤비 있거든.
감사합니다. 귀엽죠? 애들. 진짜 쳐다보고 있는 것 같다. 시선이 되게 밑에 있네. 나 약간 콕 바비비고.
예준아, 배고파. 배고파. <laughs> 빨리 줘. 한 끼도 못 먹었어.
예준이는 그냥 웃고만 있다.
<laughs>
어, 온다, 온다, 온다.
갔다 올게, 갔다 올게. 한 개 더 갖고 와야 돼. 야, 큰일 났다.
와우.
이거 국수가 덜 삼겼다. 국수 좀 보세요. 국수 덜 삼겼어, 덜 삼겼어. <laughs> 아니, 많이 불었다는 후기는 봤어도 덜 삼긴 건 처음 봤어. 야, 레전드인데 이거? 시키고 보니까 맏형제 음식이네. <laughs> 예준이 거, 예준이 케이크, 노아 음료, 노아 와플. 얼탱이 없는 비빔국수까지. <laughs> 이제 먹자.
사이다.
<laughs>
엄청 짜.
엄청 짜? 그래 보여. 지금 이 소스 뭉친 것 좀 봐.
노아 이거 망한다.
<laughs> 노아니까 사 먹어주는 거지. 이거.
너 이렇게 장사하면 안 돼. 노른자 터뜨릴까?
그럴까? 좀 중화시키게. 와. 소면이 안 씻긴 물이 그대로 느껴지고.
오.
<laughs>
이거 1인 1메뉴 안 되겠는데?
으악! <laughs> 야, 제로 사이다 맛집이네. 제로 사이다가 필수 불가결한 맛이네.
없으면 안 되겠어.
<laughs>
점점 짜봐져.
왜냐면 밑에 소스가 응축되기 때문에. 진심으로 사랑으로 먹는 거다.
<laughs> 나 사랑이 없어.
<laughs> 그럼 공짜니까 먹어.
알겠어.
<laughs> 아, 많이 드세요.
아, 아, 나, 나,
이제 그만 먹고 싶다. <laughs> 한 바꿔줄 수 있어.
어, 자리 바꿔라.
예로롱 카페 이거 먹어볼게요.
드셔봐.
이겨내 가자.
누구 노래야?
이거 이누야샤
어때?
모히또 블루레모네이드.
이거 섞어 먹으면 더 맛있을걸?
나쁘지 않죠. 근데 뭐 사실 에이드 종류야. 먹으면 입술 파랗게 변할 듯.
오, 오고 있어, 오고 있어.
프로틴 쉐이크.
드셔보세요.
<laughs> 먹던 익숙한 그 맛이 나는군요. 블루베리 맛이 훨씬 많이 나고 프로틴 사실 거의 안 난 단백질 함량 이만큼에 한 3g 정도 들어있을 것 같아.
맞아, 맞아.
노아군이 먹으면 분노할 것 같은데 이걸 지금 프로틴 쉐이크라고 파냐고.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단 거, 짠 거, 단 거, 짠 거 먹으니까 또 들어가네. 아이스크림 케이크.
난리 났다.
엄청 푹신푹신하다. <laughs> 약간 와플보다는 식빵에 좀 더 가까운 느낌. <laughs>
이게 얼마였지?
와플이 9,000원. 근데 여기 이제 포토카드의 값을 포함을 시켜야 <laughs> 이해하세요.
그렇죠, 그렇죠.
이해하셔야 해요.
그거 묻은 칼로 헐컥해봤자 하나도 안 묻었습니다.
<laughs> 하나도 안 묻었고 <laughs> 지저분하기만 할 뿐. 제가 기다릴게 케이크도 먹어볼게요. 이게 제일 맛있다. 괜히 이게 제일 맛있다고 한 게 아니네.
역시 리뷰대로 가는구만.
그러니까 맛있는 건 진짜 바로 맛있다고 말이 나오네. 이게 대중의 입맛이 맞다니까. <laughs> 아 맞아, 초코 케이크인데 약간 슈팅스타처럼 사장사장 씹혀서
그냥 초코 케이크 맛. 우리 근데 많이 먹었다.
남기는 걸 굉장히 아까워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 먹을 생각으로 시킨 거라니까. 합리적이죠? 잘 먹었습니다. 맛있었지요? 대답이 없는 그녀.
아, 근데 예준 씨가 없어. 좋으세요?
좋아한다. 지금 현재 이 순간.
공짜서.
아, 비공자. 야. 아, 이 하트 하는 장면 저는 참 좋아하는데요.
아는
놓지 않을 거라고. 아, 엽서 품절! 엽서 품절! 에바야. 얘 샀어. 얘는 인터넷으로 샀어.
이거 하나 살 거야? 네. 증명사진 랜덤이야?
아, 맞아. 랜덤이야. 세상에 안 랜덤인 게 어딨니? 다 <laughs> 그럼 5만 원 안 넘을 텐데.
야, 이러면 안 되지. 나 안 넘을 것 같은데.
이거라도 하나 사가야겠다.
햇빛이 다 어디 갔어?
캔배치 없고. 아, 그래서 사람들이 다 증명사진만 사가는구나. 아, 약간 눈물이 날 것 같아요. <laughs> 아, 계획에도 없던 증명사진 4개나 샀어.
우와!
짜잔. 굿즈깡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야!
뭐부터 뜯어보지?
증명사진.
증명사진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따라 따라라. 하민이 안경. 중복만 아니면은 사실 누가 나오든지 상관이 없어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두 번째, 따라 밤비 안경.
범이 안녕.
<laughs> 테이블 멤버들 어떻게 이렇게 한 명도 안 나올 수가 있지? 따랑 따라라. 자, 밤비 안경 2.
아!
따라라랑 땅 땅. 아!
와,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얘들아. <laughs> 이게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복, 중복.
<laughs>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음료 포카와 특전 포카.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이거부터 볼게요. 하나 둘 셋, 얍. 아, 밤비.
밤비.
하나 둘 셋, 얍. 노아. 하나 둘 셋, 얍. 예준이. 이거 다 보니까 이렇게 안 겹치게 해주셨네.
예준 씨.
증명사진에서 이렇게 안 나오기 있습니까? 이렇게 거짓말처럼 피해가기 있습니까?
어허. 어허.
5만 원 이상 사면 주는 특전 포카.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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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빌게. 하나 둘 셋. 노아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야, 잘 나왔다 그래도. 이렇게 짜잔.
짜잔.
나쁘지 않은데요? 따봉. 잘 있어. 간장 비빔국수는 좀 맛이 없긴 했어.
좀 그랬죠?
나머지는 맛있었어. 증명사진 하나만 더 살까?
왜 이래?
<laughs> 교환 구하자. 교환.
정신 차려.
교환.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사야겠다. 괜찮네. <laughs> 이런 주접 스티커. 전용 탁구 꾸미는 걸로 나오잖아. 오, 물방울 스티커 팩. 이거 좋다. 이 완전 예준이 거네.
너무 귀엽지 않아?
오, 얘 하민이 거네.
왜 하민이 거야?
하민이는 초록색도 같이 쓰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것도 하나 사고.
이게 너무 잘 나오지 않아?
그래, 참 잘 나온다니까, 다이소가. 아, 이렇게 정신없이 담으면 또 이만큼이나 사게 된다고요. <laughs>
이거네.
혹시 증명사진 키링 안 필요하세요? 네버?
네.
아, 네버. 이거 하나. 끝. 이렇게 해도 아크릴 홀더보다 싸다. 그니까 다이소는 신이다. 이제 뭐다, 이제 뭐다. <laughs> 아, 좋아요. 테라스에서 먹읍시다. 좋은 자리 주셨네. 이재모에서는 이제 무조건 크러스트 멋저고를 먹어야 된다.
아, 포테이토 먹자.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먹자. 포테이토.
파인애플 넣으면 안 돼?
아래야, 파인애플 토핑. 드셔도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와. 아이가 치즈를 되게 좋아하나 봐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파인애플 올린 게 더 맛있어.
역시 파인애플은 배신하지 않아. 치즈 미쳤다.
이제 뭐 대단한데?
이재모 씨 역시 피자 하나로 부산을 평정한 그. 미쳤다. 음식에 장난을 치지 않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오는. 이 안에 치즈 엄청 많이 들어서 그래서 다들 크러스트 시켜 먹어.
의향이 관여한 맛이야. 한국말로 해줘. 점심에 간장 비빔국수보다는. <laughs> 아, 개 시원하다.
그지?
이건 다 먹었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따뜻하다. 이재모 씨의 온기가 느껴지네. 안녕히 계세요.
열한
대박. 오, <laughs> 미친. <laughs> 미친 것 같다. 이제 집에 가야 할 시간.
배도 딱 부르고.
마음도 충분, 두 손도 무겁고.
다 오픈돼 있지만 콜라보 카페 굿즈 언박싱 타임. Oh yeah. 이거는 노아 간장 비빔국수 특전이고요. 아스테론 적혀있는 유리컵하고 이거는 손편지. Big photocard라고 주장하는데 크기는 엽서인 그렇습니다. 이건 굿즈 5만원 이상 샀을 때 포카, 그리고 이렇게는 메뉴 포카. 5명 골고루 골라주신 것 같아요. 그쵸? 음료 픽하고 스티커. 이건 증명사진인데 이렇게 두 명 두 명이 중복으로 나와가지고 교환을 구해야 할 것 같습니다. 구슬 키홀더는 사실 살 생각이 없었는데 생각보다 귀여워서 그냥 담았어요. 뒤에 여기 성분표도 있고. 뭐 담을 생각 없었는데 담은 마우스패드. 귀엽긴 하네요. 뭔가 색이 왜 이렇게 <laughs> 누렇지? 뒷면도 좀 누렇고. 그렇습니다. 사실 콜라보 카페 갈 생각을 못하고 인터넷으로 육여름 아크릴 카드는 사놨거든요. 그래서 이 기다릴게 아크릴 카드만 따로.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마지막으로 트레이에 깔아주던 유산지까지 들고 왔습니다. 이거 기다릴게 하고 왜요 왜요 왜. 자, 이렇게 끝. 오늘도 알찼다. 플레이브 짱. 플레이브 최고. 플레이브 사랑해. 언젠가 또 다음 플리로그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